안녕하세요. 오토 튜닝샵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모하비 이인승 캠핑카입니다. 먼저 침상 색상입니다. 다크브라운색 매트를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매트 색상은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좌우측 사이드 수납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좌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좌측에는 전기장치를 쓸 수 있는 컨트롤 패널과 테이블을 걸 수 있는 걸이식 레일, 그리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설치되었습니다. 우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우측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 기존 차량에 있는 컵홀더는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살려두었습니다. 침상 수납 공간입니다. 좌식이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한쪽에는 전기장치를 설치하였습니다. 전기장치 구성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인버터, 주행충전기, 한전충전기, 그리고 절체기가 설치되었으며 각종 퓨즈와 차단기가 설치되었습니다. 침상 연장 부분입니다. 침상을 더욱 길게 사용이 가능하며 조수석과 운전석을 사용할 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분리하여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조수석 뒤쪽에는 인산철 배터리를 설치하였습니다. 이 열 문 쪽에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 신발 이외에 다른 수납이 가능도 합니다. 트렁크에는 우레탄 및 모기장이 설치되었습니다. 지퍼식으로 되어 있어 간단하게 부착이 가능하며 간단하게 모기장 및 우레탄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트렁크에는 밖을 비출 수 있는 엘이디가 설치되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터치식 엘이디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무드등이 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납함 안에서 테이블을 꺼내 사용하시면 됩니다. 테이블을 사이드 수납함에 있는 걸이식 레일에 걸쳐 테이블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며 보관을 할 때는 수납함 안에 넣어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에는 시동을 켜지 않고도 창문을 열 수 있도록 무시동 창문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시동을 켜지 않고 창문이 안 열리는데요.
이렇게 시동을 켜지 않고도 창문을 올렸다 내릴 수 있는 무시동 창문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침상 크기는 성인이 앉거나 누워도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입니다. 누웠을 때 두 명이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었습니다. 이상 오토 튜닝샵 모하비 이 인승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